안녕하십니까. 차세대 생산 정보화 기술을 선도하는 에이씨에스입니다. 지금부터 에이씨에스의 제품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쇼룸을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에이씨에스의 제품에 대한 간략한 소개와 우측의 device 및 좌측의 시스템 구성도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에이씨에스는 설립 이십오 주년간 산업용 분야에서 상용화 정보통신 기술 적용이 가능하도록 아이에스오 등의 국제표준 기반의 씨오티에스를 바탕으로 새 기술을 제공하는 지식형 실시간 생산정보화 솔루션 전문 업체입니다. 현재 국내뿐만이 아닌 미국, 일본, 중국 등에서도 진출을 하는 등 해외 다수 기업에 적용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저희 회사의 대표 솔루션인 다봄 MES, 충남 테크노파크에서 수행한 프로젝트인 다봄 SaaS, 기상관측 장비인 다봄 에이더블유에스, 다봄 솔루션이 나아갈 방향을 알려주는 다봄 콜라보레이션 모델 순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씨오티에스란 완성품으로 일반 대중에게 판매되어야 할 수 있고 권한을 부여할 수 있는 컴퓨터 소프트웨어나 하드웨어 기술 또는 컴퓨터 제품을 말합니다. 저희 회사는 구백여 건이 넘는 프로젝트를 수행하면서 기술력과 노하우를 쌓았습니다. 그리고 이를 토대로 개발한 솔루션이 바로 다봄 엠이에스입니다. 다봄 엠이에스는 생산관리 솔루션의 reference를 보유한 제품입니다. 다봄 엠이에스는 다봄 미들웨어와 다봄 어플리케이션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봄 미들웨어는 피엘씨, 알에프아이디 등 다양한 설비의 센서로부터 생산 정보를 받아 모아주는 포인트 매니저와 그 정보들을 가공하여 실시간으로 처리해주는 real-time 매니저, 그 정보들을 가지고 웹을 구성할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 template 매니저와 상위의 에스씨엠, 이알피, 씨알엠과 연동할 수 있도록 해주는 디비 Wizard 매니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봄 어플리케이션은 다봄 미들웨어를 이용하여 생산관리, 설비관리, 성과관리, 영업관리, 품질관리, 구매 자재관리, 코드관리 등 각 회사에 필요한 기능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다봄 엠이에스는 국내외의 자동차 부품 제조기업 분야의 많은 기업에 적용해왔는데 대표 적용 업체로는 동의, 에스엘프라코, 현대모비스 등이 있습니다. 전기전자산업의 대표 적용 업체로는 아세이카세이, 넥스콘, 연희전자, 광성전자 등이 있습니다. 그 이외의 산업의 대표 적용 업체로는 풀무원, 삼다수, 대한항공 등이 있습니다. 다봄 SaaS는 소프트웨어를 아이디씨 센터에서 구동될 수 있도록 하여 대상 업체에서 서버 등 하드웨어의 투자 비용을 줄일 수 있는 클라우드 형태로 제공하는 제품으로서 현재 충남 테크노파크 자동차 센터에 구축하였으며 케이디, 용산, 두정테크 등 여러 회사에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프로젝트의 결과로 이천십삼 년 아이티 이노베이션에서 국무총리상을 수상하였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회사의 다봄 엠이에스는 네 가지 주요 핵심 전략에 focusing을 맞춰 각 기업들의 생산성, 품질 향상, 노동력 절감 등의 효과에 기여할 것입니다.
다봄 에이더블유에스는 기상청 구매 조건부 사업으로 구축한 프로젝트로 풍속, 풍향, 기온, 습도 등의 다양한 관측 장비들이 유선으로 연결되어 있는 것을 무선으로 대체하는 장비입니다. 이는 확장성 및 유지 보수성을 향상하여 운용 비용을 절감할 수 있으며 안정된 장비 운영성을 지원하는 통합 자동 기상 관측 장비입니다. 앞서 설명한 다봄 엠이에스와 달리 미들웨어 하단에 데이터를 수집하는 device를 유에스엠 무선 장비로 대체하였습니다. 대체된 무선 장비를 통하여 온도, 습도, 풍향 등의 기상 정보를 에이더블유에스 어플리케이션으로 넘겨주고 이를 토대로 기상 현황, 기상 데이터 조회 등을 통합 관리할 수 있습니다. 다봄 콜라보레이션 모델은 앞으로 다봄이 나아갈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스마트폰에도 수많은 센서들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그 많은 스마트폰의 센서로부터 정보를 받아 또 센서들끼리 통신하고 인터넷을 할 수 있는 기술이 부각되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 이슈가 되는 클라우드, 빅데이터, in-memory computing 등 여러 기술들이 부각되고 있습니다. 이 기술과 무선 센서들을 융합하여 제조업과 기상뿐만 아니라 유시티, 유세이프티, 유디펜스 등의 분야로 실시간 센서가 필요한 모든 산업 분야에 씨오티에스 개념으로 지원합니다. 지금까지 ACS 솔루션 소개였습니다. 감사합니다.